네, 안녕하세요.
예, 즐거운 안식일 찬송 저 좋은 낙원 이르면
네.
찬송 불러보겠습니다.
988장 좋네요. <laughs> 저 좋은 낙원 이르면 내 기쁨 한이 없겠네.
저
이 세상 눈물 걱정 또 다시 없는 곳일세. 아, 영화로운 저 낙원을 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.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. 저 영화로운 곳에서 내 구주 내려오시어 내 손목 잡고 가시면 내 평생 소원 이루리. 아, 영화로운 저 낙원을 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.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. 네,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. 네. 아, 영화로운 곳에서 저 맑은 노래소리가 온 하늘 가득 퍼지고 흰 옷을 입은 성도들 천사와 노래 부르리. 아, 영화로운 저 낙원을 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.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. 네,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서요. 쭉 가면 아, 영화로운 나의 집, 저 맑은 새소리가 그 찬미들이 얼마나 예쁘고 좋은지 모릅니다. 그 다음에 어떤 찬미냐면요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입니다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. 우리 항상 필요하죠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가요. 네.
네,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. 네.
주 하나님
지으신 모든 세계
내 마음속에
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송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. 주님의 높고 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
귀한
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숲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, 네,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녹음된 거는 좀 빨라요. 그래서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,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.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. 주님의 높고
위대하심을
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
위대하심을
내 영혼이 찬양하네.
네, 네. 참 감사합니다. 이 찬미를 한번 녹음해서 한 거는 이상하게 속도가 빨라졌어요. 그래서 저희가 빨리 따라가기가 쉽지 않지만 네, 했습니다. 어찌됐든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안식일 되십시오.
네, Happy Sabbath.
네, Happy Sabbath.
네.
예. <laughs> 저는 한 두 곡 더 하겠습니다. 한 10분을 해야지 제가 이거를 다시 이제 다시 이게 또 첼로 반주에 맞춰서 하고 싶어서 또 합니다. 네, 좀 느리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앞에 찬미를 조금 느리게 가사를 가지고 따라 하겠습니다. 네. 반주는 또 박자를 맞춰야 되니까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아침이라 이게 따라하기가 쉽지는 않네요. 네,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, 네. <clears throat> 가사를 좀 보고 얼추 반주 맞춰서 하겠습니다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. 쉽지 않네. 네, 좀 키가 높아요, 저한테는. 네, 키가 좀 높아서 다 가다듬고 하겠습니다. 키가 높은 걸 어쩔 수 없죠. 네, 물을 좀 마시고요. 위대하신 아침이라 안 나오는군요. 이 자녀. 네, 저한테는 키가 좀 높으네요. 그냥 줄이고요. 방법이 항상 있습니다. 가사를, 예, 찬미가 가사를 보고 하겠습니다. 찬미가 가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예, 이 방법이 있는데 안경을 안 끄고 안 켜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안경을 또 끼워야 되겠네요. 안경을 끼고 노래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. 네, 10분을 해야 돼서요. 가까이서 하면은 이거는 끄고요.
<clears throat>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숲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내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니 죽게 하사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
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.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하나님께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